멕시코 정부가 9월 10일 중국, 한국 등 아시아 국가로부터의 자동차 수입에 대한 관세를 최대 50%로 대폭 인상한다고 발표했다. 경제부 문서에 따르면 이는 무역협정이 없는 국가들의 수입품에 적용되며 전체 수입의 8.6%에 해당하는 520억 달러 규모의 영향을 미친다. 특히 중국산 자동차 관세는 기존 20%에서 50%로 한국산도 동일하게 적용돼 국내 자동차 철강 섬유 산업을 보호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 이 조치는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압박이 배경으로 꼽힌다. 트럼프 대통령은 올해 초 멕시코에 대한 25% 관세를 부과하며 중국산 제품의 멕시코 경유 수출을 막으라고 요구해왔다. 멕시코의 중국 무역 적자는 2025년 상반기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이는 우메마카 재검토를 앞두고 미국의 불만을 사는 요인이었다. 경제장관 마르셀로 에브라르드는 저가 중국산 제품이 국내 시장을 잠식하고 있다며 WTO 허용 한도 내에서 고율 관세를 도입했다고 설명했다. 전문가들은 이로 인해 멕시코 내 32만 5천 개의 일자리가 보호될 것으로 예상하지만 글로벌 공급망이 재편될 가능성을 제기한다. 중국은 이미 미국 관세에 맞서 보복 조치를 취한 바 있어 한중 맥 무역 관계가 더욱 긴장될 전망이다. 멕시코 정부는 플랜 멕시코를 통해 국내 산업 육성을 강조하며 이번 조치를 산업 부흥의 출발점으로 삼을 계획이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